자, 이 얘기를 해볼까요? 지금 최준희 양, 고 최진실 씨의 딸이죠. 최준희 양의 이 폭로라고 할까요? 가정사를 공개하는 게 계속해서 논란에 논란을 낳고 있는데 지금 이런 얘기도 들려요. 하재근 평론가님.
예.
방송인 이영자 씨가 직접 나서서 최준희 양을 뭐 병원에 입원시켰다 이런 얘기가 들렸는데 이거 사실관계가 혹시 확인됐습니까 혹시?
그렇게 지금 오늘 보도가 나온 것이고요.
아, 네.
그러니까 이 최준희 양이 입원 절차를 밟고 있다는 보도가 어제 나왔고 오늘 후속 취재를 통해서 입원 절차를 주도하고 있는 게 바로 이영자 씨다.
네네. 아하. 아.
그리고 이영자 씨가 무단으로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준희 양을 설득했고 외할머니의 동의를 받았다.
네. 네. 네.
이 내용까지 이제 보도가 나온 건데 정말 다행한 거죠.
네.
이게 지금 경찰 조사도 물론 이제 경찰은 경찰대로 조사를 한다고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하고 시급해 보였던 것이 준희 양을 빨리 보호해야 될 것 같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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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네.
왜냐하면 준희 양이 자살에 대한 신호를 지금 계속 보내고 있는데 굉장히 위험한 거고 그리고 준희 양이 자기가 지금 인터넷 보고 다 보고 있다 이런 내용을 계속 이야기했기 때문에 이 상태로 그렇죠, 좀 불안정해 보여서 점점 이 스스로 감정이 격앙됐을 경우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걱정이 앞섰었는데 그래서 빨리 좀 보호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다행히 이영자 씨가 나서서 지금 준희 양을 병원에 지금 보호하는 지금 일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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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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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영자 씨는 평소에 최준희 양이 이모라고 부르는 그런 가까운 사이인데 과거 뭐 최진실 사단의 멤버이기도 하죠. 그 얘기는 잠시 뒤에 해보고요. 근데 손 변호사님, 이영자 씨가 최준희 양 본인 그리고 최준희 양의 외할머니, 즉 최진실 씨 어머니죠. 이 동의를 얻어서 일단 입원을 시켰는데 일단 심리적으로 안정은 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병원에 입원시켰는데. 그런데 경찰 수사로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좀 있다면서요, 지금?
왜냐하면 아동학대 부분, 그러니까 아동복지법상 아동학대에는 여러 가지 규정이 되어 있는데요. 신체적 폭력뿐만 아니라 정서적 학대, 폭언이나 여러 가지 아이한테 강압적인 걸 요구한다든가 이런 걸 통해서 정서적 발달을 해치는 경우에는 또 정서적 학대로 의율할 수 있는데 이런 여러 가지 제가 볼 때는 요즘에 소아 우울증이 굉장히 무서운데 아이들도 우울증이 걸릴 수 있고요.
아, 그래요?
그 요인 중에는 극도의 스트레스, 폭언, 가정불화 여러 가지 요인으로 인해서 우울증이 올 수 있고요.
네.
준희 양이 현재 정서적으로 좀 불안정한 부분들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신체적으로도 좀 힘들어서 병원 치료까지 필요한 수준이라고 한다면 저는 지속적으로 심리 상담, 정신과 상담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보고요.
네. 아하. 네.
학대가 있었는지 그 행위들을 학대로까지 처벌할 수 있는지는 사실은 전문가의 어떤 소견이나 이런 것들이 면밀하게 관찰이 돼서 결론이 나와야 되는데 이런 사건이 통상 벌어지면 아동보호 전문기관에서 1차적으로 상담을 하게 되고요.
네. 네.
그런 행동들이 실제로 아동학대라고 결론이 나면 처벌까지 이룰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찰이 지금 수사를 통해서 실제로 그런 학대의 범죄가 있었는지 없었는지를 들여다본다라는 것이고 반드시 필요한 조치라고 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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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지금 최준희 양의 SNS에 심경글을 남기는 건 계속되고 있는 것 같은데 어제 올라온 글을 잠깐 볼게요. 어제는 시인의 시를 인용을 했습니다. 이 보면은 상처 준 그 사람이 잘못이지 그게 왜 내 잘못이야. 견디느라 힘들었잖아. 괜찮아 울지 마. 안성현 시인의 상처라는 시를 발췌해서 올렸는데 이 실장님, 여기서 글쎄 제 개인적으로는 이 글의 내용이 자기가 쓴 건 아니고 시인의 시를 인용했지만 15살이라고 하기에는 뭔가 이 고뇌가 느껴지는 그런 마음이 묻어있는 것 같아요.
네. 자, 일단 우리가 이 최준희 양의 글로 촉발된 지금의 어떤 논란이 이렇게 국민적인 어떤 사실 관심을 얻게 된 이유가 사실은 외할머니와의 어떤 불화 이전부터 너무나 큰 아픔이 있지 않겠습니까?
네. 네. 아하.
사실 그 누구도 이 집안의 이 구성원들이 겪을 만한 그런 아픔은 아마 없을 거예요. 최준희 양만 해도 아버지와 그다음에 어머니와 삼촌, 외삼촌을 잃지 않았습니까?
네. 네. 네.
외할머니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자기 딸과 자기 아들과 사위까지.
그러네요.
그런 어떤 사실 똑같이 상처는 굉장히 큰 상처인데 그 상처를 입은 사람끼리 또다시 이제 상처가 된 상황이거든요.
네. 그러네요. 네.
그러니까 사실은 15살의 이 소녀가 견디기에는 그러니까 이 외할머니와 상처 이전부터도 엄청난 많은 상처를 갖고 있는데 그것을 텔레비전에서 나온 것처럼 다큐멘터리에서 나온 것처럼 아주 행복한 그 외할머니와 그 손자, 손녀의 어떤 관계가 아니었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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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국민들은 좀 충격을 얻는데 본인이 어쨌든 그것이 상처라면 그 스스로 견디기 위해서 얼만큼 노력을 했겠느냐 이런 시까지 인용할 정도로 그건 뭐 이 시를 보면 느껴질 수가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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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최준희 양이요. 평소에 이모라고 부르며 잘 따랐던 연예인 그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영자 씨도 있었지만 홍진경 씨도 있습니다. 그런데 홍진경 씨가 과거 방송에서 했던 얘기를 좀 들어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립다, 보고 싶다. 아, 이럴 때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한이가 막 이렇게 학교 갔을 때 너무 좋아했겠다. 준이가 학교에서 싸움에서 짱했을 때 좋아했겠다. <laughs> 맞는 거 싫어했거든, 누구한테.
이제 남은 사람들끼리 어떻게 하면 서로 의지하면서 열심히 살아가면서 지켜봐 주시는 분들께도 꿋꿋하게 씩씩하게 잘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드릴까. 그런 것이 이제 저희에게 남은 숙제인 것 같고요. 그리고 남은 아이들을 잘 길러내는 어머님 옆에서 저희들이 또 돕고 필하고 같이 서로 의지하면서 예쁘게 살아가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뭐, 잘 지내? 그랬더니 야, 어제 통화했는데 왜 빨리 이렇게 제가 이렇게 시간을 끄니까 언니가 너 빨리 얘기해보라고 무슨 할 말이 있는 거냐고. 홈쇼핑 들어가려면 언니도 인터뷰가 필요하다는데 야, 너 카메라 들고 당장 안 와? 너 그 얘기하려고 이렇게 뜸을 들인 거니? 원래 말씀을 좀 사적으로는 걸쭉하게 하세요. 예. 정말 엉엉 울었어요. 너무 보고 싶어요. 언니한테 갚아야 될 게 너무 많은데.
아, 이렇다 보니까요. 홍진경 씨가 평소 뭐 최준희 양에 대한 애정도 뭐 많았던 것은 다 알려져 있는데 이러다 보니까 지금 많은 네티즌 분들이요. 홍진경 씨 SNS에 이런 글을 남기고 있대요. 도와달라. 홍진경 씨가 나서서 최준희 양을 도와달라. 이렇게 글을 남기고 있답니다. 하재근 평론가님.
예, 그러니까 준희 양이 이야기한 것 중에서 자신이 이제 초등학교를 외할머니가 그만두게 하고 미국 유학을 자기를 보내려고 해서 나는 그게 싫어가지고 홍진경 이모한테 좀 도움 요청을 했었다.
네.
그래서 홍진경 이모가 나서준 적이 있다.
네.
그런 대목이 있는데 그러니까 그때처럼 다시 한번 요번에 홍진경 이모가 나서줬으면 좋겠다고 네티즌들이 말을 하는 건데 아무래도 제3자가 개입하는 것은 가정 내부의 일에 이렇게 쉬운 일은 아닐 것이고 근데 어쨌든 사람들이 보기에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사람들 편견이 의리, 우정 이러면 꼭 남자들 영역인 것처럼 이렇게 편견이 대중문화 속에서도 그런 식으로 묘사가 많이 되는데 지금 이 최진실 씨의 친구들이 보여주고 있는 우정이 굉장히 탄탄해 보여서 이게 사람들이 보기에는 보기 좋은 모습으로 비치는 것이고 홍진경 씨 같은 경우에 과거 자신이 김치 사업 하려고 했을 때 최진실 씨가 정말 흔쾌히 자기 촬영도 모델도 서주고 이러면서 도움을 크게 받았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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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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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나중에 그 정선희 씨 그 이제 안 좋은 일 당했을 때 남편 그때 이영자 씨하고 최진실 씨가 가서 정선희 씨가 정신을 못 차리니까 남편 시신 확인하는 일을 그 이영자 씨하고 최진실 씨가 대신 이거 정말 남이 해주기 어려운 일인데 그런 것까지 해줄 정도로 이 사람들의 의리가 끈끈해서 그래가지고 이 이모들로 추정되는 그림을 준희 양이 인터넷에 그려서 올려가지고 엄마가 나한테 남겨준 세상에서 제일 감사한 선물이다 이렇게 했을 정도니까 준희 양한테 상당히 정서적으로 이 이모들이 지금 이 의지가 될 것 같고 참고로 지금 나오고 있는 그림 중에서 한가운데 안경 쓴 저 여성분이 이영자 씨로 지금 추정이 되고 왼쪽에 단발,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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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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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네. 네. 여기요?
오른쪽에 단발머리가 홍진경 씨로 추정이 되고 맨 오른쪽 끝에 유일하게 속눈썹이 있어서 좀 이쁨을 표현한 듯한 저분이 김희선 씨로 추정이 되고 좌측에 키가 제일 큰 여성, 키 큰 여성은 모델 이소라 씨로 추정이 된다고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네. 아, 추정이 되고, 네. 아하, 네. 아하, 네. 네. 아, 이분인가요? 아하. 네. 그러네요. 김 교수님, 이분들이 이제 이른바 지금 이건 그린 거고 앞서 사진도 나왔잖아요. 이른바 최진실 사단으로 불렸던 분들이에요. 어느 이제 이 축하 자리인가 봐요. 여기서 보면 이제 최진실, 고 최진실 씨가 보이고 이소라 씨, 이영자 씨, 홍진경 씨, 엄정화 씨, 그리고 정선희 씨 이렇게 있는데 이분들이 이제 이 최준희 양에게는 든든한 지원군일 텐데, 우군일 텐데 그런데 이 과거 최준희 양이 인터넷 방송을 했던 적이 있대요. 그런데 그때 그만두게 된 계기가 가족에 대해서 악플이, 가족 관련 악플이 엄청나게 달렸대요. 또 한 번 어릴 때부터 이미 상처를 받았어요, 최준희 양은.
그렇죠. 오랜 동안 받았을 겁니다.
네.
왜냐하면 당시에 모든 국민들이 다 사랑했고 또 좋아했던 배우 또 야구선수 아빠 엄마 아니었습니까?
네. 네.
그렇게 비극적인 삶을 마감했었기 때문에 자녀들이 성장하는 과정 중에서 많은 또 여러 가지 이 시선들이 오갔을 수 있고요.
네. 네.
그런데 본인이 또 용감하게 사실은 이 나이 때면 아마 중학생쯤 되고 초등학생 때면 굉장히 세상에 대한 호기심이 많기 때문에 아프리카 TV에서 이제 개인 방송, 소위 말하는 BJ를 했다고 하죠.
네. 네. 그랬죠. 네.
BJ를 하면서 여러 가지 춤도 추고 여러 가지 재능을 과시했는데 이 과정 중에서 사실은 우리가 뭐 인터넷이라든가 이곳에서는 각종 악플들이 많이 달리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 상황 속에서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냈다.
네.
특히 인터넷 BJ를 하면서 들리는 댓글들이 굉장히 마음속에 상처를 줬는데 결국은 우리 사회의 지금 현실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는 것 아닌가.
네. 네. 아.
그런 나이 때 갖고 있는 호기심에 대해서 달리고 있는 그 감정 섞인 표현들이 결국은 큰 상처를 주는데 우리 사회에서 보여주는 인터넷 문화가 결국은 힘이 돼야 되는데 힘이 아니라 도리어 이 마음을 아프게 하는 상황이 됐고 또 사실은 지금 저 감수성이 정말 예민한 때 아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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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네.
소위 말해서 15살이면은 뭐 우리 중2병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북한도 무서워한다는 그 유명한 중2 시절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서로 힘이 돼주고 아까 뭐 최진실 씨와 함께했던 연예인 군단들이 서로 힘이 돼주는 것처럼 국민들도 힘이 돼줘야 될 텐데 계속해서 악플 문화 속에서 상처를 받고 앞으로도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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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필요한 것은 저 나이 때 따뜻한 내정 그리고 어떻게 하면 더 힘을 받게 해줄 것인가 상담 전문가뿐만 아니라 가족들도 서로 힘이 되는 그런 상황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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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CD 좀 보여주세요. 잡아주십시오.
여러분과 함께 같이 보겠습니다. 이 눈망울 보세요. 이 눈망울을 한번 확대 좀 해주시겠습니까? 15살 소녀의 눈망울입니다. 이 눈망울이요, 상처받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무리한 추측, 억측은 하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얘기를 해볼까요? 지금 최준희 양, 고 최진실 씨의 딸이죠. 최준희 양의 이 폭로라고 할까요? 가정사를 공개하는 게 계속해서 논란에 논란을 낳고 있는데 지금 이런 얘기도 들려요. 하재근 평론가님, 방송인 이영자 씨가 직접 나서서 최준희 양을 뭐 병원에 입원시켰다 이런 얘기가 들렸는데 이거 사실관계가 혹시 확인됐습니까, 혹시?
예. 그렇게 지금 오늘 보도가 나온 것이고요.
아, 네.
그러니까 이 최준희 양이 입원 절차를 밟고 있다는 보도가 어제 나왔고 오늘 후속 취재를 통해서 입원 절차를 주도하고 있는 게 바로 이영자 씨다.
네네. 아하. 아.
그리고 이영자 씨가 무단으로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준희 양을 설득했고 외할머니의 동의를 받았다.
네. 네. 네.
이 내용까지 이제 보도가 나온 건데 정말 다행한 거죠.
네.
이게 지금 경찰 조사도 물론 이제 경찰은 경찰대로 조사를 한다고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하고 시급해 보였던 것이 준희 양을 빨리 보호해야 될 것 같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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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네.
왜냐하면 준희 양이 자살에 대한 신호를 지금 계속 보내고 있는데 굉장히 위험한 거고, 그리고 준희 양이 자기가 지금 인터넷 보고 다 보고 있다 이런 내용을 계속 이야기했기 때문에 이 상태로 그렇죠, 좀 불안정해 보여서 점점 이 스스로 감정이 격앙됐을 경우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걱정이 앞섰었는데, 그래서 빨리 좀 보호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다행히 이영자 씨가 나서서 지금 준희 양을 병원에 지금 보호하는 지금 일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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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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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영자 씨는 평소에 최준희 양이 이모라고 부르는 그런 가까운 사이인데 과거 뭐 최진실 사단의 멤버이기도 하죠. 그 얘기는 잠시 뒤에 해보고요. 근데 손 변호사님, 이영자 씨가 최준희 양 본인 그리고 최준희 양의 외할머니, 즉 최진실 씨 어머니죠. 이 동의를 얻어서 일단 입원을 시켰는데 일단 심리적으로 안정은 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병원에 입원시켰는데 그런데 경찰 수사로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좀 있다면서요, 지금?
왜냐하면 아동학대
우리가 이 최준희 양의 글로 촉발된 지금의 어떤 논란이 이렇게 국민적인 어떤 사실 관심을 얻게 된 이유가 사실은 외할머니와의 어떤 불화 이전부터 너무나 큰 아픔이 있지 않겠습니까?
네. 네. 아하.
사실 그 누구도 이 집안의 이 구성원들이 겪을 만한 그런 아픔은 아마 없을 거예요. 최준희 양만 해도 아버지와 그다음에 어머니와 삼촌, 외삼촌을 잃지 않았습니까?
네. 네. 네.
외할머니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자기 딸과 자기 아들과 사위까지.
그러네요.
그런 어떤 사실 똑같이 상처는 굉장히 큰 상처인데 그 상처를 입은 사람끼리 또다시 이제 상처가 된 상황이거든요.
네. 그러네요. 네.
그러니까 사실은 15살의 이 소녀가 견디기에는 그러니까 이 외할머니와 상처 이전부터도 엄청난 많은 상처를 갖고 있는데 그것을 텔레비전에서 나온 것처럼 다큐멘터리에서 나온 것처럼 아주 행복한 그 외할머니와 그 손자, 손녀의 어떤 관계가 아니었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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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국민들은 좀 충격을 얻는데 본인이 어쨌든 그것이 상처라면 그 스스로 견디기 위해서 얼만큼 노력을 했겠느냐 이런 시까지 인용할 정도로 그건 뭐 이 시를 보면 느껴질 수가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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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최준희 양이요. 평소에 이모라고 부르며 잘 따랐던 연예인 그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영자 씨도 있었지만 홍진경 씨도 있습니다. 그런데 홍진경 씨가 과거 방송에서 했던 얘기를 좀 들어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립다, 보고 싶어 싶다. 아, 이럴 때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한이가 막 이렇게 학교 갔을 때 너무 좋아했겠다. 준이가 학교에서 싸움에서 짱했을 때 좋아했겠다. <laughs> 맞는 거 싫어했거든, 누구한테.
이제 남은 사람들끼리 어떻게 하면 서로 의지하면서 열심히 살아가면서 지켜봐 주시는 분들께도 꿋꿋하게 씩씩하게 잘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드릴까. 그런 것이 이제.
부분, 그러니까 아동복지법상 아동학대에는 여러 가지 규정이 되어 있는데요. 신체적 폭력뿐만 아니라 정서적 학대, 폭언이나 여러 가지 아이한테 강압적인 걸 요구한다든가 이런 걸 통해서 정서적 발달을 해치는 경우에는 또 정서적 학대로 의율할 수 있는데 이런 여러 가지 제가 볼 때는 요즘에 소아 우울증이 굉장히 무서운데 아이들도 우울증이 걸릴 수 있고요.
아, 그래요?
그 요인 중에는 극도의 스트레스, 폭언, 가정불화 여러 가지 요인으로 인해서 우울증이 올 수 있고요.
네.
준희 양이 현재 정서적으로 좀 불안정한 부분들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신체적으로도 좀 힘들어서 병원 치료까지 필요한 수준이라고 한다면 저는 지속적으로 심리 상담, 정신과 상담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보고요.
네. 아하. 네.
학대가 있었는지 그 행위들을 학대로까지 처벌할 수 있는지는 사실은 전문가의 어떤 소견이나 이런 것들이 면밀하게 관찰이 돼서 결론이 나와야 되는데 이런 사건이 통상 벌어지면 아동보호 전문기관에서 1차적으로 상담을 하게 되고요.
네. 네.
그런 행동들이 실제로 아동학대라고 결론이 나면 처벌까지 이룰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찰이 지금 수사를 통해서 실제로 그런 학대의 범죄가 있었는지 없었는지를 들여다본다라는 것이고 반드시 필요한 조치라고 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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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지금 최준희 양의 SNS에 심경글을 남기는 건 계속되고 있는 것 같은데 어제 올라온 글을 잠깐 볼게요. 어제는 시인의 시를 인용을 했습니다. 이 보면은 상처 준 그 사람이 잘못이지 그게 왜 내 잘못이야. 견디느라 힘들었잖아. 괜찮아 울지 마. 안성현 시인의 상처라는 시를 발췌해서 올렸는데 이 실장님, 여기서 글쎄 제 개인적으로는 이 글의 내용이 자기가 쓴 건 아니고 시인의 시를 인용했지만 15살이라고 하기에는 뭔가 이 고뇌가 느껴지는 그런 마음이 묻어있는 것 같아요.
네. 자, 일단
저희에게 남은 숙제인 것 같고요. 그리고 남은 아이들을 잘 길러내는 어머님 옆에서 저희들이 또 돕고 필하고 같이 서로 의지하면서 예쁘게 살아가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뭐, 잘 지내? 그랬더니 야, 어제 통화했는데 왜 막 이렇게 제가 이렇게 시간을 끄니까 언니가 너 빨리 얘기해보라고 무슨 할 말이 있는 거냐고. 홈쇼핑 들어가려면 언니도 인터뷰가 필요하다는데 야, 너 카메라 들고 당장 안 와? 너 그 얘기하려고 이렇게 뜸을 들인 거니? 원래 말씀을 좀 사적으로는 걸쭉하게 하세요. 예. 정말 엉엉 울었어요. 너무 보고 싶어요. 언니한테 갚아야 될 게 너무 많은데.
아, 이렇다 보니까요. 홍진경 씨가 평소 뭐 최준희 양에 대한 애정도 뭐 많았던 것은 다 알려져 있는데 이러다 보니까 지금 많은 네티즌 분들이요. 홍진경 씨 SNS에 이런 글을 남기고 있대요. 도와달라. 홍진경 씨가 나서서 최준희 양을 도와달라. 이렇게 글을 남기고 있답니다. 하재근 평론가님.
예, 그러니까 준희 양이 이야기한 것 중에서 자신이 이제 초등학교를 외할머니가 그만두게 하고 미국 유학을 자기를 보내려고 해서 나는 그게 싫어가지고 홍진경 이모한테 좀 도움 요청을 했었다.
네.
그래서 홍진경 이모가 나서준 적이 있다.
네.
그런 대목이 있는데 그러니까 그때처럼 다시 한번 요번에 홍진경 이모가 나서줬으면 좋겠다고 네티즌들이 말을 하는 건데 아무래도 제3자가 개입하는 것은 가정 내부의 일에 이렇게 쉬운 일은 아닐 것이고 근데 어쨌든 사람들이 보기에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사람들 편견이 의리, 우정 이러면 꼭 남자들 영역인 것처럼 이렇게 편견이 대중문화 속에서도 그런 식으로 묘사가 많이 되는데 지금 이 최진실 씨의 친구들이 보여주고 있는 우정이 굉장히 탄탄해 보여서 이게 사람들이 보기에는 보기 좋은 모습으로 비치는 것이고 홍진경 씨 같은 경우에 과거 자신이 김치 사업 하려고 했을 때 최진실 씨가 정말 흔쾌히 자기 촬영도 모델도 서주고 이러면서 도움을 크게 받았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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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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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나중에 그 정선희 씨 그 이제 안 좋은 일 당했을 때 남편 그때 이영자 씨하고 최진실 씨가 가서 정선희 씨가 정신을 못 차리니까 남편 시신 확인하는 일을 그 이영자 씨하고 최진실 씨가 대신 이거 정말 남이 해주기 어려운 일인데 그런 것까지 해줄 정도로 이 사람들의 의리가 끈끈해서 그래가지고 이 이모들로 추정되는 그림을 준희 양이 인터넷에 그려서 올려가지고 엄마가 나한테 남겨준 세상에서 제일 감사한 선물이다 이렇게 했을 정도니까 준희 양한테 상당히 정서적으로 이 이모들이 지금 이 의지가 될 것 같고 참고로 지금 나오고 있는 그림 중에서 한가운데 안경 쓴 저 여성분이 이영자 씨로 지금 추정이 되고 왼쪽에 단발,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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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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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네. 네. 여기요?
오른쪽에 단발머리가 홍진경 씨로 추정이 되고 맨 오른쪽 끝에 유일하게 속눈썹이 있어서 좀 이쁨을 표현한 듯한 저분이 김희선 씨로 추정이 되고 좌측에 키가 제일 큰 여성, 그러니까 예, 키 큰 여성은 예, 모델 이소라 씨로 추정이 된다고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네. 아, 추정이 되고, 네. 아하, 네. 아하, 네. 네. 아, 이분인가요? 아하. 네. 그러네요. 김 교수님, 이분들이 이제 이른바 지금 이건 그린 거고 앞서 사진도 나왔잖아요. 이른바 최진실 사단으로 불렸던 분들이에요. 어느 이제 이 축하 자리인가 봐요. 여기서 보면 이제 최진실, 고 최진실 씨가 보이고 이소라 씨, 이영자 씨, 홍진경 씨, 엄정화 씨, 그리고 정선희 씨 이렇게 있는데 이분들이 이제 이 최준희 양에게는 든든한 지원군일 텐데, 우군일 텐데 그런데 이 과거 최준희 양이 인터넷 방송을 했던 적이 있대요. 그런데 그때 그만두게 된 계기가 가족에 대해서 악플이, 가족 관련 악플이 엄청나게 달렸대요. 또 한 번 어릴 때부터 이미 상처를 받았어요, 최준희 양은.
그렇죠. 오랜 동안 받았을 겁니다.
네.
왜냐하면 당시에 모든 국민들이 다 사랑했고 또 좋아했던 배우 또 야구 선수 아빠 엄마 아니었습니까?
네. 네.
그런.